천구백칠십사 년 시월의 어느 날 얀 브렘버그는 어지러움증이 느껴져 눈을 떠보니 본인의 집이 아닌 어둡고 작은 공간을 보게 되었습니다. 더욱 놀란 건 그녀의 손과 발은 전부 침대에 묶여 있었습니다. 이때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울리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소리를 따라 머리를 돌리자 베개 옆에 있던 작은 인터폰에서 나온 소리인데 그 내용은 얀을 공포에 빠지게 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오늘은 한때 미국에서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얀 블룸버그 납치 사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얀 브렘버그는 천구백육십이 년 칠월 삼십일일에 미국 아이다호 주 포카트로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아버지 밥 브렘버그와 어머니 마리아는 얀을 낳은 후 또 카렌과 수잔이라는 딸 두 명을 더 낳았습니다. 그리고 다섯 식구는 행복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천구백칠십사 년 시월 십칠일에 얀은 현지의 말 농장으로 가서 말을 탔는데 그날 저녁이 되도록 집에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밥과 마리아는 걱정이 좀 됐지만 경찰에 신고하지 않고 일단 기다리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오 일이 지났는데도 얀이 아무런 소식이 없어 부부는 그제야 경찰서로 가 딸의 실종을 신고하였습니다. 그럼 얀은 어디로 갔을까요? 맞습니다. 그녀는 납치되었습니다. 그럼 도대체 누가 그녀를 납치했을까요? 납치범의 정체는 곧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인터폰에서 그 이상한 소리는 얀에게 우리는 곧 멸망하게 된 외계 행성에서 왔습니다. 지구에 오게 된 이유는 한 여성 동반자를 찾기 위해서인데 당신이 선택되었습니다. 이제 당신은 우리가 준 임무를 완성해야 합니다. 바로 우리가 지정한 남성 상대와 같이 아이를 낳는 것입니다. 당신이 낳게 된 아이는 지구를 구하는 열쇠고리가 될 겁니다. 그리고 당신은 이 임무를 누구에게도 얘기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임무를 완성할 때까지 남성 파트너 외에 다른 남성과 접촉해서도 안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당신의 부모님을 숨지게 하고 당신의 여동생 카렌을 눈멀게 만들 것이고 당신의 어린 동생 수잔을 당신의 업무를 이어받아 우리의 두 번째 여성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인터폰에서 나오는 내용에 얀을 놀라게 하였습니다. 어린 얀이 자신이 외계인에게 납치되어 그토록 끔찍한 임무를 완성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상황 파악이 힘들고 또 현기증이 심하여 얀은 바로 잠들게 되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흐르게 되자 얀은 다시 잠에서 깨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소녀의 손과 팔은 풀어져 있었습니다. 이때 인터폰은 다시 울리게 되었는데 이제 침대에서 일어나시면 됩니다. 우리가 선택한 남성 동반자가 이 방에 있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얀은 순종하며 침대에서 일어났는데 방 안의 소파에 누워있는 한 남자를 보게 되었습니다. 남자는 눈을 감고 있었고 머리에는 붉은 액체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소파에서 일어나 남자의 얼굴을 유심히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소녀는 그때서야 그 남자가 예전부터 알고 있던 로버트 베르그토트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얀이 실제로 외계인을 만났다는 걸 아무도 믿지 않으셨겠죠? 사실 이건 계획된 납치 사건이었습니다. 범인의 목적도 아주 분명한데 바로 얀과 관계를 맺고 싶어서였습니다. 그리고 범인의 신원도 알기 쉬운데 외계인이 선택한 남성 동반자가 분명 범인이었습니다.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천박한 거짓말에 누가 속겠냐고 하실 겁니다. 사실 성숙한 성인을 속인다는 건 어려웠지만 천구백칠십사 년에 겨우 열두 살밖에 되지 않은 얀을 속이기에는 충분했습니다. 어린 소녀는 외계인에 대해 아주 확신하였습니다. 더욱 안쓰러운 건 외계인이 그녀에게 할당한 임무는 소녀에게 오랫동안 영향을 미칠 것이 분명합니다. 그럼 로버트는 도대체 누구였을까요? 우선 납치 사건이 발생하기 이 년 전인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얘기해야 합니다. 브렘버그 가족은 모르몬교 신자였는데 밥은 일가족을 현지의 모르몬교 교회에 자주 데려가 여러 활동에 참석하였습니다. 그러다 천구백칠십이 년 유월의 어느 날에 그들은 교회에서 로버트 베르그토드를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로버트는 밥과 마찬가지로 가정이 있는 중년의 남성이었습니다. 그는 아내 게일과 총 다섯 명의 자녀를 낳았으며 그 당시 브렘버그 가족의 집과 불과 두 블럭이 떨어진 곳에 있었습니다. 밥과 그의 아내는 로버트가 말주변이 좋고 또 성격이 쾌활하여 그에 대한 첫인상이 매우 좋았습니다. 그로부터 두 가족은 자주 왕래하며 서로 믿고 사이가 가까운 친분을 쌓게 되었습니다. 밥과 그의 아내는 로버트가 그들 가족을 처음 접했을 때부터 이미 그들의 큰딸 얀을 목표로 삼았다는 걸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로버트는 사실 얀 때문에 브렘버그 가족에게 접근한 거였습니다. 로버트는 본인의 추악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우선 얀의 부모를 통제하기로 결심하고 조금씩 계획을 진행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는 우선 밥과 마리안의 부부관계를 무너지게 하기로 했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그는 마리안 앞에서 밥의 뒷담화를 하고 또 밥 앞에서 마리안의 뒷담을 하였습니다. 그러다 부부 갈등이 생기자 그는 마리안의 몸매가 얼마나 매력적인지 칭찬하는 말을 하며 그녀를 유혹하였습니다. 그는 이렇게 마리안을 기쁘게 하여 또 그는 잘생기고 매력적이어서 마리안은 그에게 완전히 빠지게 되어 두 사람은 곧 바람을 피우게 되었습니다. 마리안을 본인의 매력에 빠지게 한 후 밥을 매혹하기 시작했는데 그는 어떻게 했을까요? 아주 간단했습니다. 그는 마리안을 대하는 방법을 그대로 밥에게 썼습니다. 그는 웅변과 매력으로 밥과 관계를 맺었습니다.
이렇게 로버트는 밥 부부를 완전히 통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본인의 최후의 목적인 얀에게 다가가 그녀의 믿음을 얻기로 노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곧 기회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얀은 심리적인 문제가 생기게 되었는데 로버트가 알게 되자 자신이 심리학을 공부한 적이 있다며 본인이 소녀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 당시 밥과 그의 아내는 로버트를 완전히 믿고 있어 그들은 생각조차 하지 않고 로버트가 딸을 치료하는 데 동의하였습니다. 로버트의 치료 방법은 얀과 함께 자는 거였는데 그동안 얀은 일주일에 나흘을 로버트의 집에서 저녁을 보냈습니다. 그 기간 로버트는 얀에게 과도한 행동을 하지 않았지만 두 사람이 함께 지낸 시간이 길어지자 얀은 로버트와 점점 더 가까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심지어 로버트를 아버지처럼 여겼는데 그것이 그가 바로 원하던 거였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시월 십칠일 로버트와 얀은 승마하러 갔습니다. 그러다 놀고 있던 도중 로버트는 얀에게 약 두 알을 주며 알레르기 약이라고 말했는데 그것은 사실 수면제였습니다. 그러다 얀이 잠들었을 때 로버트는 그녀를 알브이에 태워 바로 멕시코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영상 초반에 언급된 외계인이 지구를 구하는 장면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열두 살의 얀은 가족을 지키기 위해 마침내 외계인이 자신에게 부여한 임무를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이때 밥과 그의 아내는 로버트를 아주 믿어 딸이 로버트와 함께 있는 거에는 별다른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 일이 지난 지 어쩔 수 없이 경찰에 신고했을 때도 그들은 아이의 실종이 로버트와 관련이 없을 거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심지어 경찰에 교통사고 사건을 조사해달라고 했었습니다. 부부가 제공한 잘못된 정보로 경찰은 사건 발생 오 주 후에야 멕시코에서 로버트를 체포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불쌍한 소녀는 그 남자와 여러 번의 관계를 나눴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자 여러분은 사건이 어이없다고 생각하시겠는데 다음에 일어날 일은 더욱 사람을 화나게 했습니다. 법적으로 봤을 때 미성년자와의 관계를 맺는 건 중범죄입니다. 하지만 얀은 로버트가 자신에게 아무 짓도 하지 않았다고 경찰에게 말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 여러분께서도 아실 건데 바로 외계인이 어린 소녀에게 자신의 임무가 사람들에게 공개되면 그녀의 가족에게 피해줄 거라고 해서였습니다. 이렇게 경찰은 로버트에게 납치 혐의로만 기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상 밖으로 로버트는 밥 부부에게 상황설명서에 사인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설명서의 내용은 아주 간단했는데 바로 밥과 그의 아내는 로버트가 그들의 딸을 데리고 여행을 떠나는 거에 동의한다는 거였습니다.
밥과 마리아는 둘 다 로버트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은 적이 있어 또 딸이 아무런 피해를 보지 않았다고 말하여 부부는 정말 로버트의 상황설명서에 사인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감옥에서 몇 년 갇혀 있어야 할 로버트는 사십오 일 만에 석방되었습니다. 경찰은 로버트를 풀어주었지만 그에게 브렘버그 가족을 멀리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사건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로버트는 순수히 경찰의 금지 명령을 따르지 않았었습니다. 그는 얀의 학우들에게 뇌물을 줘서 얀에게 쪽지를 전해달라고 부탁하였습니다. 쪽지는 연애 편지였으며 또 얀의 서명을 계속 그녀에게 언급하였습니다. 그럼 얀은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을까요? 지난번의 납치 사건 이후 사실 얀은 이미 로버트에게 푹 빠지게 되어 한편 그녀는 본인의 임무를 완수하여 가족을 보호하기에 싶었고 또 로버트를 많이 사랑하게 되어 심지어 그와 결혼까지 하고 싶어 하였습니다. 이게 아마 사람들이 흔히 얘기하는 스톡홀름 증후군이었을 겁니다. 어쨌든 두 사람은 쪽지를 주고받으며 다시 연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얀은 자전거를 타고 교회로 가 로버트를 만나기 시작하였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팔월 십일 저녁 로버트는 몰래 얀의 침실 창문으로 가 얀에게 간단하게 침을 싸고 메모를 남기게 한 후 밤새 얀과 함께 도망갔습니다. 공식적인 문서에 이번 사건은 제이의 납치라고 적혀 있었지만 사실 사랑의 도피였습니다. 이번에 로버트는 얀을 로스앤젤레스로 데려가 가톨릭 기숙학교에 보냈습니다. 경찰이 천구백칠십육 년 십일월 십칠일 얀이 실종된 지 삼 개월이 넘어서야 얀을 다시 찾게 되었습니다. 로버트는 얀의 이름을 바꿔 학교에 입학하게 하고 본인은 알브이에 거주하며 이리저리 돌아다녀 경찰은 그를 전혀 찾을 수 없었습니다. 더욱 안타까운 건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로버트는 여전히 아무런 처벌을 받지 않았었습니다. 이번에 그의 변호사를 고용하여 그가 정신질환이 있다고 변호를 했었습니다. 결국 그는 육 개월 동안 정신병원에서 치료받은 후 다시 자유를 되찾게 되었습니다. 그 후 로버트는 다시 얀에게 연락하지 않았지만 얀은 활기찬 소녀에서 성격이 엄청 이상한 아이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소녀는 본인의 임무를 완성하지 못해 엄청난 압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칠십팔 년에 모든 일은 정상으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그 당시 열여섯 살이었던 얀은 학교 연극 동아리에 가입하였습니다. 그리고 그해 여름에 얀은 연극 동아리의 멤버와 여름 캠프를 떠났습니다. 여름 캠프에서 한 소년이 아름다운 얀과 가까워지기 위해 그녀에게 아이스크림을 사주었습니다. 이에 얀은 외계인이 임무를 완수하기 전에 다른 남성과 접하면 안 된다고 하여 그녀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얀은 이 아이스크림이 가족의 목숨을 잃게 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다음날 아침 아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아 그녀를 놀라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얀은 열두 살 이후로 외계인에 대해 처음으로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자신의 추측을 확신하지 못하여 과감한 테스트를 하기로 하였습니다. 얀은 고등학교에서 열리는 무도회에 참석하였습니다. 무도회 내내 그녀는 아주 긴장했었는데 예상외로 가족들은 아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아 그때서야 얀은 본인이 속였다고 외계인 이야기는 로버트가 지어낸 사기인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로버트에 대해 새로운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수년간 외계인이 지구를 구한다는 이야기로 엄청난 압박을 받아온 얀은 사실을 가족과 친구들에게 알리기로 결심하였습니다. 하지만 본인의 이야기를 털어놓는 과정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어려웠습니다. 처음 그녀는 눈물을 참지 못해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 오랜 시간의 노력 끝에 그녀는 겨우 삼 인칭으로 사실을 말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열두 살에 처음으로 로버트에게 납치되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겪어온 사실을 얘기하였습니다. 그녀의 가족과 친구들은 얀이 겪은 모든 일을 듣고 아주 슬퍼하고 분노하였지만 결국 모르몬교 신자로서 그를 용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에 연극 동아리에서 했던 얀은 연극에 관심을 두게 되어 성인이 된 후 할리우드로 가 여배우가 되어 열 몇 편의 영화와 드라마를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그녀는 점차 세상에 자신과 같은 경험이 있는 아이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냥 미국에서만 매년 십만 명 이상의 어린이가 실종되었는데 대부분은 아는 사람들이 납치한 거였습니다. 결국 얀은 이러한 현실을 직면하여 뭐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그녀는 이천사 년에 책을 출판하여 본인이 겪은 고통스러운 사실을 처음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알렸습니다. 그 책이 출간된 후 센세이션을 일으켰는데 얀은 미국 전역에서 연설자로 초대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상 밖으로 가해자 로버트가 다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이천사 년 삼월 육일 얀이 유타주의 한 대학에서 연설을 하던 중 육십팔 세의 로버트 버치홀드가 갑자기 회장으로 뛰어들어가 얀의 연설을 방해하며 항의 전단지를 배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경비원이 로버트를 행사장에서 쫓아낸 후 그는 흰색 승용차를 운전하여 경비원을 들이받아 심각하게 다치게 하였습니다. 현장에 사십 명이 넘는 목격자가 있어 경찰은 현지의 맥도날드에서 로버트를 체포하여 그에 대해 여러 건의 중범죄 혐의로 기소하였습니다. 하지만 생각지도 못하게 집에 있던 로버트는 판결 전날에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로버트가 세상을 떠난 이후 얀의 이야기도 시간의 흐름에 따라 점차 잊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이천십구 년에 넷플릭스는 얀의 사건을 다큐멘터리로 제작하여 또 한 번의 센세이션을 일으키게 하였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로 이미 부모가 되었거나 부모가 되려는 여러분에게 꼭 아이들을 잘 돌보고 나쁜 사람들이 자녀에게 손을 대지 못하게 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미스터리 수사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